안녕하세요. 사가지 사회적 가치 지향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두릅이라고 합니다. 어쩌면 이 인터뷰는 실패의 과정을 담는 인터뷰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사가지 프로젝트가 처음 시작되던 7월경에는 남도에서 외국인들을 만나보자 다문화 네트워킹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전라남도에 살고 있거나 혹은 전라남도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들을 만나서 인터뷰라는 도구를 통해 관계 맺기를 하고 이를 근거로 어떤 다국적 문화예술 행사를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게 본래 취지였는데요. 7월부터 9월까지 3개월 동안 활동을 하면서 사실은 인터뷰 요청도 줄줄이 실패를 하고 관계 맺기도 그다지 큰 진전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정리한 자료들을 토대로 이주, 영어로 하면 migration 이라고 하는 이름의 미술 전시회를 여는 것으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통계 자료들을 좀 찾아봤었어요. 전라남도 외국인 분포에는 좀 어떠한 특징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농촌 지역을 대표하는 장흥 지역, 그리고 산업공단 지역을 대표하는 영암 지역, 이렇게 두 지역을 다니면서 외국인 관계 맺기를 시도를 했었습니다. 인터뷰 섭외를 해보려고 12개국 언어로 번역해서 안내문도 배포를 해보고요. 이걸 나눠주면서 인터뷰 요청 혹은 대화 시도, 관계 맺기 이런 거를 시도를 했었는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아마도 불법 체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전라남도에 체류하는 등록 외국인의 숫자보다 불법 체류 외국인의 숫자가 훨씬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영암의 예를 들어보면 2020년, 21년 기준으로 등록된 외국인의 숫자가 4,000명에서 5,000명 사이 정도 됐는데요. 올해 외국인 주민센터가 파악하고 있는 추산하는 현재 체류 외국인의 숫자는 15,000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등록 외국인보다 불법 체류 외국인의 숫자가 2배 혹은 3배 정도 많다는 소리죠. 그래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이 이런 공공기관에서 하는 프로젝트를 조금 꺼려하거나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을 고용하고 있는 그 한국인 사장님으로부터 항의를 받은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법 체류의 문제가 어떤 인터뷰라든지 관계 맺기에 어떤 걸림돌이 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언어 소통 문제가 조금 있었는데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외국인들은 한국어가 서툴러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을 충분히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영어로도 좀 시도를 해봤는데 영어도 잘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라남도로 이주한 지가 이제 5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노동 현장들에서 외국인들을 종종 만났습니다. 근데 사실은 조금 차별적인 상황들도 많이 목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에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 공고를 보고 사회적 가치라는 주제를 보았을 때 처음으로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외국인 문제였었어요. 근데 어떤 문제를 고발하거나 드러내는 방식보다는 이들하고 좀 친해져서 좀 친구도 되어보고 같이 재밌는 일도 만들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아쉽게도 <laughs> 여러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에 있을 때 페미니즘 문제도 그렇고 LGBTQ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동물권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회적 가치들이 다각도에서 해석되고 접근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단연 이 외국인 인종과 관련된 문제는 조금 쉬쉬하는 것 같다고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야심차게 한번 도전해 보려고 했었는데 역시나 단기간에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운 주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살고 있는 지역 근처에 외국인 친구들을 갖고 싶다는 생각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해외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줬던 로컬 친구들이 생각나기도 했고 저도 그런 역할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모로 좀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의 프로젝트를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안 되는 관계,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안 되는 관계 맺기를 무리하게 시도하거나 혹은 원치 않는 외국인들을 무리하게 인터뷰를 하는 행위가 좀 상대방을 대상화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좀 조심스러워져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던 중에 그러면 한국인이 외국에서 살았던 경험, 이주라는 주제에 대해서 좀 다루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해외에서 유학 생활이나 체류 생활을 오래 한 적이 있는 그 한국인 작가 3명의 작품을 미술 전시회를 통해서 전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